자, 2번 문제 봅시다. 2번. 보기를 바탕으로 이 작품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오륜가는 거기 읽어볼게요. 주세붕이 황해도 해주감사 생활을 할 때 지은 것으로, 그죠? 백성들이 일상에서 지켜야 할 일을 노래한 교훈적인 시조다. 그러니까 백성들한테 이 5가지 윤리를 지켜야 될 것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은 계몽적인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작가가 직접 특정 입장에 있는 화자로 등장하기도 하고 청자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여 이야기하기도 한다. 자, 봅시다. 그러면 1번. 일단 적절하지 않은 것이네. 1번. 가와 바에서는 작가가 화자로 등장하여 계몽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 그럼 가 봅시다. 그죠? 이 말씀 배우고야 말 것입니다. 자기가 화자로 직접 등장해서 내가 배우고야 말 것입니다. 이야기하고 있죠? 바도 뭡니까? 나로서는 이런 이야기죠. 나로서 종장 보면은 날로서 마디어시자 맞이하게 되면, 그러니까 화자 자기 자신이 직접 이 시의 화자로 등장하죠. 작가가. 자, 그러니까 1번 어때? 가와 바에서 작가가 화자로 등장하여 계몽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 1번 괜찮죠? 자, 2번 봅시다. 나에서는 화자를 자식으로 설정하여 부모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보여주고 있다. 자, 자식으로 등장하는 나옵니까? 그죠? 제이수 보면은 아버님이 날 낳으시고, 이런 날 낳으시고 하니까 내가 자식으로 등장하죠, 화자가. 그러니까 2번도 괜찮네. 부모와 자식의 도리. 3번. 다에서는 감사생활하고 있는 작가가 임금과 신하 간의 올바른 관계. 그쵸? 바에서 임금과 신하 사이의 도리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이야기도 맞네요. 3번도. 4번. 라에서는 화자를 아내로 설정하여 남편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화자를 아내로 설정하고 있습니까? 자, 사서 보세요. 지아비 밭갈라간데 밥고리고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지아비라고 불렀으니까 자기 자신이 누구로 설정하고 있어요? 부인으로 설정하고 있죠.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뭐 맞죠? 4번도 정답이 맞네. 자, 5번 봅시다. 마에서는 아우를 청자로 설정하여 형인 화자가 형제 간의 바람직한 관계에 훈계하고 있다. 여러분, 마에서는 뭡니까? 처음에는 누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우가 이야기하고 있죠. 그죠? 두 번째는 누가 이야기하고 있어? 형이 등장하고 있지? 그러니까 어때? 마에서는 아우를 청자로 설정하여? 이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처음만 누가 누구로 등장해요? 처음만? 처음만 아우가 등장하죠. 두 번째 줄은 형이 등장하지. 그러니까 5번은 정답이 아니네. 그러니까 답이 몇 번입니까? 5번이 정답이죠. 5번. 정답이 아닌 게 아니라 5번이 틀린 말이죠. 5번이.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5번. 자, 3번 봅시다. 보기의 설명을 참고하여 이 작품의 마지막에 한 수를 덧붙인다고 할 때 가장 적절한 것은 돼 있네. 이 작품의 제목인 오륜의 내용을 반영하고 기존 내용과 중복되지 않을 것.
자, 기존 내용이랑 중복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내용이 되겠어? 자, 이런 것 중에 내용이 중복이 되지 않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륜의 내용을 반영하래요. 그럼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는데 원래는 이 자리에 뭐가 있어야 돼요? 원래 형제간의 덕목이 아니라 원래는 친구 사이에 어떤 붕우유신이 원래 들어가야 되죠. 붕우유신. 그래서 적어봅시다. 오륜가에서는 붕우유신이 빠져 있어요. 붕우유신. 붕우유신이 뭡니까? 친구 사이에 어떤 도리를 이야기해서 친구 사이에 우애, 도리. 이게 빠져 있죠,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찾으면 되겠죠, 이거. 붕우유신. 그래서 봅시다. 1번. 청산은 내 뜻이요, 녹수난 님의 정의. 녹수 흘러간들 청산이야 변할 순가. 그러니까 여기 1번 시조를 보면은 이거 많이 나옵니다. 황진이의 시조인데. 적읍시다. 황진이의 시조. 자, 녹수가 흘러가도 청산은 변하여 안 변해요? 항상 푸르게 안 변하죠. 그래서 녹수도 청산을 못 잊어서 울면서 흘러가는구나. 자, 녹수는 그러면 뭐야? 화자의 감정이 들어간 거죠. 이거는 그냥 님에 대한 사랑과 걱정을 뜻합니다. 1번 시조는. 그러니까 오륜의 내용이랑은 전혀 별개죠, 이거는. 자, 2번 봅시다. 나무로 삼긴 중에 벗같이 유신하라 밑줄 긋습시다. 거기 나오네. 벗같이 유신하라. 자, 뭐야? 친구 사이에 어떤 신뢰, 우애가 있어야 된다. 2번이 답이네. 바로 내의 웬 일을 다 니로려 하노매라. 나의 잘못된 일을 다 말하고자 하노라. 그러니까 친구 사이에는 그런 어떤 허물 없이 지내는 거. 답 2번이 됩니다. 3번 봅시다. 잔들고 혼자 앉아 먼 배를 바라보니 그리던, 우리 이거 배웠죠? 이거 윤선도의 만음인데, 그리던 님이 온다고 한들 반가움이 이만하겠는가? 자연에 대한 어떤 이야기죠. 말씀도 웃음도 없지만 못내 좋아하노라. 이렇게 해서 윤선도의 만음 우리가 배웠어요. 자, 4번 시조는 별표하세요. 중요한 겁니다. 반중 좋은 감이 고와도 보이는다. 보는 순간 뭘 떠올리냐면 항상 이걸 떠올립시다. 부자유친, 부모에 대한 효도, 이걸 떠올리세요. 반중 좋은 감이 고와도 보이는구나. 유자 아니라도 품엄직하자마는 품어가 반길 없이시 그러워 서로 하노라. 부모에 대한 어떤 생각, 효도를 이야기합니다. 4번은. 자, 5번 봅시다. 이고진 저 늙은이 짐 풀어주오. 나는 잘못거니 도린 들고 올까 늙어도 서로 짐조차 지실까. 5번의 내용은 장유유설 이야기하죠. 5번은. 그러니까 내용이 중복되잖아요. 5번이. 그러니까 답이 몇 번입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끊어서 이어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봅시다.